화장을 하고 나갈 거예요. 저는 그냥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얼굴 발라놓고 손으로 두드려서 화장을 해요. 모태, 모태솔로에 빠진 자. 나갈 생각이 없으세요.
아, 정우가 사랑해. 사랑해.
아. <laughs> 어디 가지? 뭐 먹지?
뭐 먹지? 해야 되잖아.
양식, 양식이 땡기신다. 내가 제일 모르는 걸 말하셨어. 그러니까 양식을.
좀 그래.
네.
그러니까 띵동.
띵동.
배꼽 띵동.
띵동, 띵동. 가봅시다.
좋아요.
맛있겠다.
아파.
배고파. 언니 배 안 고프죠?
어, 나 라면 먹, 나 라면 한, 한 시간 됐어.
그니까. 근데 라면 아홉 시에 먹었잖아. 한 다섯 시간 됐는데 내내 누워있어서 배가 안 꺼지나? 고고고. 한다.
비 내리는 거야? 이렇게 하루 종일 비가 오더라고, 오늘은.
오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음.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뭐 해 쨍쨍 안 하고 안 더워서 좋지 뭐.
아, 근데 이제 진짜 그거 막 여름 거의 다 가을, 가을고. 오늘 근데 말복이야.
어. 아, 맞아. 뭔가 부은 느낌. 에이오스 다이닝. 지순이 찍기.
맛있네.
<laughs> 맞죠? 맛있다.
맛있다.
응. 근데 이거는 약간 육기란 느낌보다는 해시 브라운 느낌 많이 난다.
음, 맞아. 안에 감자도 그렇고. 감자 진짜 해시 브라운 감자인데.
응.
이런 면이네.
어, 나름 매력 있네.
응.
있다 했잖아.
어.
그래서 이 밥풀이 있었어. 이렇게 자기가 이제 뗄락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내한테 그렇게 자상하게 이렇게 뭔가 나는 이 사람의 손동작이나 이런 게.
만약에 나오면 여기 서서 마실래?
서서요? 안 먹어봤어.
맛있네.
그래요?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요?
마셔볼래? 맛있다.
헤이즐넛 너무 달어. 어, 왜?
아, 너가 헤이즐넛을 너무 많이 먹었어.
나?
나는 거의 위에만 먹었거든.
아,
너 헤이즐넛 원액을 먹었어, 너가.
음,
헤이즐넛 시럽을 그렇게
네. 나도.
뭔가 주변에 추천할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나도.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대구 대도, 대도시라 그래서 막 놀러 나오고.
갑자기 다이소를 가자고 해서 가- 다이소를 왔어요. <laughs> 주차 자리 허락을 받는 중. 다이소에서 뭘 사려고 저러지? 이거 차에 놔두고 갈까?
응.
와우.
어?
또 우리 집 정리해 주려고 또 뭐 사러 온 게 분명함? 우리 엄마, 보람 엄마.
이 정도 뜯어가지고.
요 정도만 뜯고 이 사이에 바람을 넣어봐. 오!